안녕하세요, 촤입니다. 네, 오늘은 어깨 앞쪽 통증이 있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죠? 그런 분들을 위해서 도움이 되는 운동 한 4가지 정도를 준비해봤습니다. 자, 보통 어깨가 아프게 되면 어깨 강화 운동을 굉장히 많이 하시죠. 특히나 이제 어깨 외회전 운동을 굉장히 많이 하는데, 어깨를 내가 이렇게 굴곡시킬 때 되게 안정화하는 근육 중에 바깥쪽에 있는 극하근이라고 하는데, 그런 근육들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미 문제가 생긴 상황이거나 아니면 앞쪽이 너무 느슨한 상황, 불안정한 상황이라면, 예를 들어서 제가 옆에 이렇게 쓴다고 하면 보통 어깨가 말려 있다고 해서 바깥쪽으로 벌리는 운동을 하지만 어깨가 이렇게 말려 있죠. 그럼 제 옷이 이렇게 있다고 하면요, 어깨 앞쪽에는 다양한 조직들이 많이 존재를 하게 돼 힘줄도 있고요, 관절 주머니들이 있는데 어깨가 앞으로 이렇게 나오게 되면서 마치 이런 관절 주머니들이 이렇게 늘어나는 그런 약한 상태가 되게 됩니다. 어떻게 되면 되게 불안정한 상태죠. 내 그 뼈를 안정감 있게 앞쪽에서 잡아줘야 되는데 그런 구조들이 느슨하게 됨으로써 앞쪽이 굉장히 불안정하게 되는 거죠. 이런 것 중에 하나가 저희가 이제 제일 간과하고 있고 이제 하지 말라는 운동 중에 하나죠. 어깨 내회전 운동입니다. 자, 그런데 저희가 내회전 운동을 적절하게 근육을 활용해서 부하를 준다고 하면 어깨에 이런 적절한 이런 강성, stiffness라고 하죠. 그런 긍정적인 이런 강성을 만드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운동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시죠. 자, 먼저 네발기기 자세에서요. 제 어깨가 앞쪽이 불안정한 어깨, 특히 타겟으로 하는 어깨를 아래쪽에다 두고 위에다 옆에다가는 블록이나 책을 두시면 됩니다. 그 상태에서 자, 몸통을 너무 이렇게 올리지 마시고요. 살짝 날개뼈를 살짝 내 등에서 뜬 상태를 만드셔서 편안하게 호흡을 가슴을 들어 마시고 뱉으면서는 옆에 복사근을 가볍게 활성화해 놓으시면 됩니다. 이런 상태가 되겠죠. 그러면 내 가슴이 제일 확장된 상태가 되고요. 자, 그 상태에서 이쪽 앞쪽에 부하를 주는 저희가 그런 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슴이 어느 정도 호흡을 들어 마실 때 잘 부풀어지고 확장이 되는 이제 그런 느낌을 받으셨으면, 자, 먼저 내회전 동작을 팔을 올리고 하는 동작이 아니고 팔꿈치를 내 갈비뼈보다 약간 옆에 앞쪽에다 둔 상태에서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살짝 팔꿈치를 10%, 20% 살짝 이 요가 블록이나 수건을 살짝 누른다고 가정을 하시고요. 축을 고정해 놓으시고, 자, 그 축이 일정해졌다 생각되면 그 상태에서 천천히 안으로 팔을 회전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천천히 풀어주시면 돼요. 자, 마찬가지로 모든 운동 다 통증이 있으시면 처음에는 등척성으로 어느 정도 이 저항을 유지하면서 시간을 50초 정도, 1분 정도 하셨다가 세트 수를 1세트, 2세트, 3세트, 5세트까지 해주시고요. 자, 그런 다음에 근길이의 변화를 주는 등장성 수축이라고 하죠. 구심성 수축, 근육이 짧아지고 다시 또 천천히 늘어나고, 늘어날 때 큰 힘이 내 어깨에 또 걸리기 때문에 초기에는 근육이 짧아지는 구심성 수축을 반복해 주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힘을 풀고 그냥 다시 또 힘 줬다가 그냥 가볍게 제자리로 오시고, 그러면서 나중에는 다시 또 힘을 줬다가 다시 또 천천히 푸시면서 반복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범위는 초기에는 또 적게 주다가 나중에는 크게 주시면 됩니다. 리듬은 1, 2, 3, 짧아지는 근수축에는 빠르게, 그 다음에 상대적으로 약간 늘어날 때는 길게. 그래서 이제 회전근개 중에서 이제 견갑하근이라고 있는데, 특히 그 근육이 내 어깨 앞쪽에서 이 동작을 할 때 많이 활성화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런 케이블이나 뒤쪽에다가 고무밴드를 이용하셔서 하실 수 있는 동작인데, 자, 옆에서 내 팔꿈치가 너무 벌어지면 이쪽이 너무 overstretching 되면 아프실 수 있어요. 그래서 약간 어깨를 앞쪽에다가, 팔꿈치를 어깨보다는 약간 앞쪽에다가 두시면 됩니다. 자, 그 상태에서 내가 자연스럽게 천천히 내려주시면 돼요. 다 내렸을 때 이 풀리 아니면 고무밴드가 내 어깨를 타겟으로 해야 되니까 높이를 살짝 저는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정도가 적당하겠네요. 그러면 내가 이 밴드가 내가 적절하게 내회전을 줬을 때 더 이상 과하게 나가지 않도록 막아주는 피드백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천천히 후 주시고 들어 마시고 다시 또 뱉고 들어 마시면서 이 가슴 앞부분이 공기가 차는 느낌을 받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12번 3세트에서 4세트 정도 해주시면 되고, 또 일어나서 하신다고 하면요. 자, 내가 회전을 했을 때 케이블이 나한테 닿아야 되고 이 정도 범위가 되겠죠. 자, 천천히 하나, 둘. 만약에 내가 이 동작을 하는 데 있어서도 통증이 있다, 내가 앞쪽으로 갈 때 통증이 있거나 뒤쪽으로 갈 때 통증이 있다고 할 때는 팔꿈치를 살짝만 더 앞으로 가져가 보시고 그냥 멈춰 계시면 됩니다. 이 저항을 그냥 버티면서 등척성으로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앞쪽에 내 통증을 유발하기 직전까지의 그런 강도를 만드시면 됩니다. 그 상태에서 호흡하시고 버티고 50초, 그 다음에 1, 2분 쉬신 다음에 50초 해서 한 3세트에서 4세트 이상, 네, 5세트까지 해주시면 됩니다.
자, 마찬가지로 저는 어깨 통증이 없기 때문에 자, 근육이 짧아지는 구심성, 그 다음에 천천히 늘어나는 원심성. 자, 그런데 내가 바깥쪽으로 올 때 또 통증이 있다고 하면 구심성 phase나 등척성 phase를 조금 더 길게 가져가시고 오래 하신 다음에 나중에 통증이 없을 때 그 다음에 원심성으로 오시면 됩니다. 만약에 아프다고 하면 그냥 건너뛰시면 됩니다. 앞으로 가고 그 다음에 풀고서 가볍게 오시고 다시 또 이렇게 점차적으로 phase를 높여주는 그런 트레이닝을 해주시면 굉장히 도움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는 제가 테이블을 옮겨서 자, 왼쪽 발을 앞으로 제가 타겟으로 하는 쪽을 내 옆에다가 두고 가볍게 아래쪽으로 당겨주는 동작입니다. 이렇게 어깨를 신전시켜주는 동작인데 무게를 너무 무겁게 하지 마시고 가슴 앞쪽이 열려있는 상태에서 호흡을 뱉으면서 뱉으시고 들어 마시면서는 가슴을 열고 다시 또 뱉으시면 됩니다. 들어 마셨다가 다시 또 다시 한 번 더요. 마찬가지로 12번에서 12번을 1세트로 하시고요. 한 3세트에서 4세트 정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에는 저희가 약간 프레스 동작을 응용한 동작인데요. 자, 반대쪽에서 나를 당겨준다고 생각할 때, 자, 자연스럽게 이 안쪽에 힘이 집중되겠죠. 제 어깨 앞부분을 만져보면 뭔가가 되게 단단함이 많이 느껴질 거고, 이 상태에서 팔꿈치를 앞으로 쭉 내밀어 주시면 됩니다. 자, 내민 상태에서 자, 그냥 계셔도 되고 아니면 이 상태에서 프레스 동작을 반복하시면 됩니다. 하나. 그래서 큰 범위보다는 팔꿈치를 살짝 내민다는 생각으로 올려주시고 다시 내밀면서 내려주시면 됩니다. 다시. 자, 여기서 내가 조금 이런 통증이나 이런 부분들이 조금 자신감도 있고 많이 불편감이 없다고 하면, 자, 팔꿈치가 내밀어진 상태, 날개뼈가 앞으로 간 상태, 전인 내회전된 상태에서요, 얘를 가볍게 내회전까지 추가해 주셔야 됩니다. 마찬가지로 전에 했던 그런 등척성, 그 다음에 근육이 짧아지는 phase, 그 다음에 근육이 늘어나는 원심성 phase까지 내가 그 통증을 확인하면서 점차적으로 앞으로 나아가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프레스 동작까지 저희가 완료를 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제가 보여드릴 동작은 자, 여기 가까이 와보시면, 자, 일단은 어깨가 찝히지 않으려면 제일 중요한 거는 이 날개뼈가 앞으로 나가 있는 상태, 전인 내회전되어 있는 상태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내 여기 안에 있는 소켓이 앞쪽을 향한 상태에서 내가 내회전이 들어가고, 내회전이 들어갈 때는 약간의 어깨 상방회전이 살짝살짝씩 일어나줘야지 어깨 찝힘이나 이런 것들을 예방하실 수 있습니다. 만약에 어깨를 제한해 놓고서 저희가 그냥 펴놓고 가슴을 펴놓고 올려버린다고 하면 굉장히 아프겠죠. 그러면 나중에 어깨 손상되신 분들은 파열이 되거나 아니면 계속 찝혀서 어깨 충돌 증후군이나 더 문제를 야기시킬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동작은 자, 어깨를 내회전한 상태, 그 다음에 팔꿈치를 앞으로 내밀면 날개뼈가 앞으로 가겠죠. 이 상태에서 내가 힘으로 자, 해머컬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가볍게 10, 20, 30을 주셔서 부하를 어깨까지 전달해 주시고 이걸 유지하시면서 계속 누르면서 반복하시면 됩니다. 다시. 자, 통증이 유발되지 않을 만큼의 그런 강도로 유지해 주시고 이 범위는 아주 적은 범위로 왔다 갔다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네 가지 동작을 내가 했을 때도 약간 어깨에 뻐근함은 허용하되 너무 통증이 심해지지 않도록, 숫자로 표현하면 내가 너무 아파 죽겠는 게 10이라면 0이 하나도 안 아픈 거라면 한 2에서 3 정도 타겟으로 하는 거는 괜찮지만 그걸 넘어간다고 하면 내가 운동 강도가 너무 세니까 혹시나 이제 운동 후에 다칠 수도 있으니까 그 강도나 그 횟수라든지 그 전체적인 운동의 볼륨을 조금 제어해 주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자, 어떠셨나요? 자, 제가 어깨 관련된 컨텐츠들은 계속해서 업데이트하고 올려드릴 예정이니까 또 해보시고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코멘트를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